와보셨던 길이었다? 벽화 그리기 시작! 페인트 준비 작업 우리
사장님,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1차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따끈한 밥.
문이 열리네요. 따라라라라 공개. 예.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유포마을 1일차의 밤입니다요. 얄루.
뭐 먹으면서 먼저. 2일차 작업입니다.
여기를 고정하고 테이프로 마무리해줍니다. 2일차의 아침 풍경 멋있습니다.
벽화 투어를 하고 있어요. <laughs> 거북이.
힘드신가요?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뭘 그리고 계신 거죠?
저 오징어 그리고 있어요.
아, 오징어. 아영씨? 뭘, 아, 진주. 진주를 품은 조개. 오, 근데 뭔가 벌써부터 약간 느낌이 나오네요. 그니요? 뭘 그리고 계시죠? 저 고래. 고래. Dolphin? 아니요. 웨일? <laughs> 예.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laughs> 달려가는 이드. <laughs> 아침 풍경이 이렇습니다. 일어나면 그냥 이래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 너무나도 방금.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김치 제육볶음 그리고 떡만둣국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색을 섞고 있어요.
세찬이 왔어요. 맛있겠다. 우와. 타임. 뭐 드시고 계시죠? 아, 네. 아, 박모모 씨, and 박모모 씨. 네, 새참 타임을 매우 지금 즐기시고 계십니다. 알차게 벽돌 체어 에디션까지 즐기고 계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2차 작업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합니다요. 이렇게 오늘의 마을 너무 이쁘다. 꽤나 멋있어요. 여기 안에 있는 해양 생물들을, 바닷속 해양 생물들을 표현했답니다. 딴따단. 베리 말아주는 카레. 오, 가득.
맛있게 먹겠습니다. K무드등입니다. 잭오랜턴 아니고 킬오랜턴.
강원랜드 노름판을 보고 계십니다. 노름판 1, 노름판 2, 노름판 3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강원랜드 아니고 남해랜드입니다. 그들의 남해랜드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아, 동작 그만! Yes, nothing. No. 너.
It's my sister, go sister, hey sister, go sister. No. Okay. Because 나 조금 화가 나. 그녀의 승부욕을 건드렸다. 나 이거 기억할게. 그녀의 셀 수 없는 부채. 나 밥 다 줄게. 점심 메뉴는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까는 것은
우럭조개입니다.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우럭조개 손질은
우럭조개 손질은 뭔가요, 계장님?
일반 반지하고 틀리기 때문에 특히 손질을 해가지고.
아, 손질이 꼭 필요한 해산물이라고 합니다.
아니, 안녕. 나중에 배달 가세요, 빨리. 아. 도와드려? 와, 미쳤다. 비 오는 날 부침개 미쳤다. 완마. 감사해요.
네, 따라가야 돼요. 길 몰라가지고.
동안 부침개를 들고 경로당에 갑니다.
그래서 아침에 내가 방송을 어제 허락해놔서 그냥 방송을 했는데
내일 금요일 날 이렇게 쭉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갯벌 바지락 잡기 체험입니다.
응. 그만해, 그만. 소미를
어머.
또 앞에 한 마리. 여기.
여기. 우와, 진짜 크다.
여기도 한 마리 더 있어.
우와. 우와. 아, 이제. 우와. 너 이 자식 이리 와. 이 자식 이리 와. 안 돼. 가지 마.
끝났어.
우와. 아니야.
인사해주세요, 인사. 그 중에서도 제일은 계장님. 오, 짠!